와, 성심당에 사람들 미쳤다. 자, 여기서 저는 직진할 거예요. 사람들 다 양보해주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들어오면 안 되는데 <laughs> 들어왔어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이거 기다리면 날 셉니다. 아주 천천히, 아주 천천히. 기다리면 날 새는 거예요. 대전하면 뭐예요? 성심당. 성심당 하면 뭡니까? 대전. 그쵸? 성심당으로 갈 거예요. 자, 출발. 근데 아직도 비가 와요. 아이, 진짜 비 징글징글하게 온다. 자, 바닥이 좋지 않아서. 오케이. 자, 카페 나쁘지 않았어요. 우와, 바닥 뭐야 이거. 카페 나쁘지 않았습니다. 커피 맛은 뭐 쏘쏘한데 그냥 바람과 분위기가 좋았다고 해야 될까? 좋았어요. 나쁘지 않았어요. 분위기 좋아. 역시 분위기 좋아. 그쵸? 지금은 어디로 갑니까? 성심당. 성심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성심당 본점으로 가는 거예요. 본점. 저도 처음 가보는 초행길이고요. 모든 길이 다 초행길이에요. 저는 성심당 롯데백화점만 가본 것 같아요. 롯데백화점 1층에 있는 성심당만. 여기는 처음이에요. 저 앞에 있는 차는 여러분들 영상에서 가끔 한 번씩 나타나는 동생입니다. 좌측 확인하고 우측으로 핸들링. 아, 길 너무 이쁘죠? 드라이브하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대전에 사는 초보분들의 베스트 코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다른 길로 가네, 저 친구는? 너는 글로 가라. 나는 일로 갈게. 따로 한번 가보자. 여기 차 신경 쓰고. 오케이. 아, 코스 이쁘다. 그냥 보내버렸어요. 안 따라가고. 어차피 목적지는 둘 다 성심당 본점입니다. 본점.
아마 저 친구가 먼저 도착할 거예요. 저기 길이 더 좋고 제가 가는 길은 살짝 돌아가는 길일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빨리 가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 그쵸? 조금 더 다양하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살짝 돌아가는 길로 일시정지. 왜? 전방에 적신호니까 일시정지 한 다음 좌측 확인하고 출발하는 게 맞아요. 자, 여기서도 일시정지. 저기 내려오는 차가 있어서 확인하고 가속페달. 오케이. 좌측으로 한 차로만. 신호 한 번 더 확인. 길 좋아. 어딜 가든 길이 이쁘네요. 어딜 가든. 신호 한 번 더 확인. 자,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오케이. 와, 30km 단속 구간. 브레이크 후 신호 바뀌었어요. 세게 눌렀던 브레이크를 어떻게 해요? 살짝 떼면서 부드럽게 세우는 거예요. 보셨죠? 언제 멈췄는지도 모를 정도로 아주 부드럽게 멈췄어요. 이렇게 멈추는 거예요. 브레이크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스쿨존이에요. 여기서부터 300m만. 그쵸? 신호 바뀌었어요. 이 30km 지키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차라리 150을 지키는 게 편하지. 이 30km는 진짜 너무 힘들어요. 신호 한 번 더 체크. 오케이. 여기서부터는 50. 그쵸? 팻말 보이죠? 어린이 보호구역은 끝난 거예요. 자, 미세하게 언덕길이니까 평소보다 가속페달을 한 2mm, 3mm 더 눌러주는 거예요. 그래야지 비슷한 속도가 나오는 겁니다. 똑같은 힘으로 누르고 있으면 언덕에서 속도가 점점 떨어질 거예요. 다른 차들이 똑같은 속도로 계속 갈 수 있는 건 언덕이라 가속 페달을 조금 더 눌렀다는 거예요. 자, 신호 체크, 코너링. 여기는 또 60입니다. 50이 아니고 60이에요. 속도가 바뀌었어요. 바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바닥에 표시가 되어 있고 우측에 표지판도 있습니다. 한 번씩 쓱 확인하면서 운전하는 거예요. 내리막 앞에 확인하고 발 띄고 충분히 그냥 굴러가도 되겠죠. 신호 체크. 저 앞에도 신호 한번 체크.
신호 체크. 자, 속도 단속 카메라, 브레이크 살짝. 내리막 경사가 심하니까 내려가면서 속도가 점점 붙어요. 신호 체크. 너는 어떻게 안전지대를 그렇게 다니니, 버스야. 자, 우측으로 한 차로만 들어갈게요. 저도 지금 다 초행길입니다. 와, 좋다. 되게 한적하고 좋다. 여기가 대전 외곽으로 빠져 있는 곳이겠죠. 저도 대전 몰라요. 길 모릅니다. 아무것도 모릅니다. 진짜 완전 초행길이에요. 어디에 가든. 딱 롯데백화점 한 번 가본 게 다예요. 진짜 어디에 가든 초행길입니다. 근데 내비 미리 확인하고 이 분위기만 잘 타면 돼요. 분위기. 자, 우측으로 한 차로만 들어갈게요. 자, 바닥에 색깔 유도선은 왜 나왔을까? 아, 좌회전 차로가 생기는구나. 저는 직진이니까 녹색 유도선 따라가면 되겠네요. 어? 여기도 녹색이네? 여기도 직진이다. 그쵸? 여기도 직진이에요. 직진 첫 번째 차로. 지하차도에서 나오는 차들과 합쳐지는 것 같아요. 아닌가? 맞는 것 같아요. 신경 써야 되겠죠, 좌측을. 자, 대전 시내로 들어왔습니다. 아, 여기 지하차도는 단방향이구나. 내려오는 지하차도는 없고 올라가는 지하차도만 있네. 자, 저 차는 깜빡이 켰으니까 포켓차로로 들어가면서 느려질 수 있으니까 체크. 그쵸? 브레이크 밟으면서 들어가죠. 신호 한 번 더 체크. 여기 직진 금지래. 우측 깜빡이 켜고 한 칸 들어왔어요. 두 개 차로가 다 좌회전인가 봐요. 그죠? 자, 이렇게 빨리 캐치를 하는 거예요. 바닥을 보면서. 내비를 봐도 알 수 있지만 바닥을 보면 훨씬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신호 확인, 직진 첫 번째 차로. 자, 근데 어떻게 두 번째 차로로 들어와졌네. 그쵸? 첫 번째 차로로 가도 되는 것 같아요. 내비를 보니까.
역시 뭐 대전도 뭐 서울이랑 똑같아요. 그죠? 인천, 서울이랑 다 똑같. 우와! 오, 이거 포니! 우와! 오, 저런 차 한 대 갖고 싶어요. <laughs> 저런 걸로 영상 찍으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포니나 티코 이런 거. 오, 저 차를 길에서 보다니 진짜 오랜만에 본다. 간혹 있어요. 1년에 한 번 정도 보는 것 같아. 간혹 있어요. 포니가 진짜 티코도 그렇고 도로에 돌아다니는 차들이 있어요. 가끔. 우측으로 한 차로만 쓱. 왜? 이 화물차 뒤에 있기 싫으니까. 부드럽게 마무리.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 대전 어딘진 모르지만 대전 뭐 시골은 아니잖아, 그죠? 나름 번화가 느낌이 들기도 하니까 어떤 거 같아요? 똑같죠? 운전 별반 차이 없죠? 대전 어디를 가나 별반 차이 없습니다. 이 내비만 열심히 잘 보면 돼요. 바닥 표시 잘 보고 그거 두 개만 잘하면 대한민국 어디에 가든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여러분 집 앞은 길을 아니까 편하잖아. 근데 강북에 사는 사람이 강남에 가면 운전이 뭐 쉬워요? 어렵죠. 강남도 어렵고 대전도 어렵고 대구도 어려운 거예요. 다 똑같아요. 강남보다 대전이 더 어렵다 이런 거 아닙니다. 강남보다 대전이 더 운전이 거칠다 이런 거 아니에요. 그냥 똑같아요. 어디에 가든 똑같아. 그 길이 익숙한 사람은 운전이 조금 거칠고 그 길이 익숙치 않은 사람은 운전이 조금 날것의 맛이 있고 그냥 그 정도의 차이인 거지 아무 차이 없습니다. 어디에 가든. 자, 추천차로 한번 볼게요. 추천차로 1, 2, 3차로가 직진이 가능하고 그냥 2차로 타고 계속 가면 되겠네. 근데 여기 바닥 보세요. 바닥 유도선. 지금 저는 여기 끝에서 두 번째 차로를 가도 되고 끝에 차로로 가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분위기상 끝에서 두 번째 차로로 가야 돼요. 분위기상. 그러다가 한 차로 더 들어가야 되려나? 조금 헷갈리긴 한다. 그쵸? 이건 근데 어디에 가든 마찬가지야. 얘는 왜 거기 서 있니? 너는 뭐니 택시? 너는 우회전 차로에서 왜 그러고 내 옆에 붙어 있니? 환장하겠네. 너 그 우회전 차로 아니니? 아닌가? 몰라 나도. 몰라요. <laughs> 몰라요 사실. 이 친구 어디 가려고 거기 서 있는 거야? 너, 아 그치, 얌생이 짓 하는 거 맞네. 우회전 차로에서 직진하는 거네 저놈의 새끼 저거. 그래요. 어디 가나 그럽니다. 어디 가나. 뭐 어때요? 나한테 피해 준 거 없잖아. 여기가 대전 어디일까요? 옥천로라고 나와 있는데 제2치수교 앞 네거리. 목적지까지는 8분 남았습니다. 8분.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그죠? 쭉 직진하다가 좌회전 한번 하면 되네. 좋아요. 직진 신호. 이렇게 두 개 다 내가 가도 되는 차로. 둘 중에 하나 고르면 돼요. 어디로 갈지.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니? 지금 이 차로 타고 계속 가도 되니? 그러네. 신호 확인, 우측 전방 확인하고 이렇게. 그 다음 어디로 가니? 방지턱 발 떼고 일시정지. 적신호가 깜빡거리니까. 그런 다음 보행자 확인하고 출발. 지킬 건 지켜야죠. 그쵸? 자, 여기서 좌측 깜빡이 켜고 차로 변경. 여기서 좌회전 할 거예요. 방지턱, 브레이크 떼고 오케이. 브레이크. 바닥에 유도선 있다. 유도선을 운전석 타이어로 따라간다. 약간 밟고 간다라는 느낌이 들면 돼요. 밟고 간다라는 느낌이지 실제로 밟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밟고 간다라는 느낌이 들면 초보자 여러분들은 완벽하게 따라가실 거예요. 근데 따라간다라는 느낌으로 가면 너무 넓게 돌게 됩니다. 초보자분들은. 그래서 밟고 간다라는 느낌으로 가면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초보자 여러분들은. 아시겠죠? 자, 지하차도 두 번째 차로로 가래. 두 번째 차로로. 그래야지 지하차도 빠져나오자마자 우회전이 가능하대요. 이런 거 미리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미리 보고. 자, 여기는 직진이 없이 좌회전과 우회전만 있는 곳이네요. 우측 깜빡이 켜고 적신호니까 어떻게? 일시정지했다가 해야죠. 일시정지했다가 보행자 유무 확인. 괜찮아. 그러면 조금 더 앞으로 나가서 우측으로 꺾어놓고 좌측 확인. 괜찮아. 가속 페달. 자, 버스 차로니까 좌측 깜빡이 켜고 한 칸만. 뒤에 택시 오고 있지만 괜찮아. 좌측으로 한 칸 더. 택시 먼저 보내주고 가면 되겠죠. 첫 차가 빠르니까. 그쵸? 그런 다음 어떻게? 부드럽게 들어가면서 그 다음 어떻게? 야, 택시랑 크로스 됐네. 그 다음 여기서 좌회전. 브레이크도 필요 없고 목적지 거의 다 왔습니다. 브레이크 부드럽게. 오케이. 직진하면 대전역이고 좌회전하면 서대전 네거리, 서대전 사거리예요. 사거리. 네거리, 사거리, 하여튼 그래요. 좌회전 하자마자 우회전 할 거예요. 좌회전하고 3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그럼 첫 번째 차로에서 좌회전하니까 좌회전했을 때도 첫 번째 차로에 있겠죠. 그런 다음 자연스럽게 차로 변경을 할 거예요. 좌회전하면서 전방에서 비보호 우회전하는 차량 보고 살짝 넓게 돌아서 그냥 두 번째 혹은 세 번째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건 상황 봐가면서. 좌회전 신호 들어왔어요. 부드럽게 가속 페달 계속 누르고 있죠. 그러다가 발 한번 살짝 뗐어요. 그리고 또 가속 페달 전방에서 우회전하는 차량 보고 없으니까 살짝 넓게 돌아서 그냥 가운데로 들어왔어요. 어때요? 앞에 차도 다 그러고 들어왔죠. 근데 저는 우측으로 한 칸 더 갈 거예요. 우측으로 한 칸 더. 자, 여기서 직진할 겁니다.
자, 내비 확인. 여기서 바로 우회전. 다리 끝나는 지점에서 우회전. 우회전 한 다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골목에서 또 좌회전. 세 번째 골목에서 좌회전. 자전거 지나가는 거 확인하고 보행자 한 번 더 확인하고 우회전. 여기 올라오는 차 있네. 자전거 하나, 아니 오토바이 하나 올라온다. 이런 거 체크해주고. 자, 중앙선 살짝 넘어가야 돼요. 불법 주차. 살짝만 넘어가면 돼. 살짝만. 사이드 미러 보세요. 많이 안 넘어가죠. 진짜 살짝 넘어갔죠. 살짝. 자, 이제 여기서 좌회전 할 거예요. 좌측 깜빡이 켜주고 적색등이 깜빡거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일시정지 했다가 해야 되겠죠? 일시정지 했다가 보행자 유무 확인하고 출발하면서 좌측과 우측 열심히 확인해야 돼요. 뭐야, 왜 아무것도 없어? 전방에도 없고. 이렇게. 자, 이제 성심당 다 왔다. 부드럽고 천천히 자전거 신경 쓰고. 자전거 한 대 있어요. 여기 보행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근데 성심당 본점이 주차장이 있나? 주차장이 있나 모르겠네. 여기는 어디지? 완전 번화가네. 마치 어디 시골 가면은 로데오라고 해가지고 말하면서 막 이렇게 옷가게 좀 있고 그런 데 있잖아요. 딱 그런 분위기예요, 지금 여기가. 자, 여기는 우회전 안 된다고 표시되어 있고 여기서 우회전 해야 되네요. 여기서 브레이크 살짝, 보행자 천천히. 오케이. 이렇게 가는 거야? 여기 차 끌고 들어가도 되는 길이야? 차 끌고 들어가도 되는 데인가? 성심당 문화원. 여기 진짜 되는 데인가? 이런 거 좀 찜찜해요. 그죠? 모르잖아, 나도 초행길이라. 근데 차가 일로 가라 그러면 뭐 가봐야지 뭐. 내비가 그렇다는데 뭐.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약 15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들었죠? 근데 여기 주차할 데가 있을까?
시속 30km로 서행 운전하세요.
와, 성심당에 사람들 미쳤다. 자, 여기서 저는 직진할 거예요. 사람들 다 양보해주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들어오면 안 되는데 <laughs> 들어왔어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이거 기다리면 날 셉니다. 아주 천천히, 아주 천천히. 기다리면 날 새는 거예요. 아주 천천히, 아주 천천히.
오케이. 다시 일로 들어갈게요. 보행자 신경 쓰고 이 옆에도 보행자. 아주 천천히, 아주 천천히. 오케이. 와, 사람 미쳤다. 여기가 성심당이네. 여기 차 가지고 들어오면 안 되는 곳인 것 같아요, 느낌상. 여러분들 딴 데 주차하고 오세요. 딴 데. 여기는 차 가지고 오면 안 되는 곳입니다. 근데 어디다 주차를 해야 성심당으로 갈 수 있는 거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모르겠네. 여기 좌회전은 안 된대요. 우회전만 가능하대요. 아주 친구들 파이팅이 넘치게 생겼네. 응? 우회전만 좌측 확인하고 핸들링. 여기 뭐야? 주차할 데가 없구나. 그럼 딴 데다 주차하고 와야 되는구나, 성심당을. 야, 몰랐어요. 몰랐어요. 이런 곳인지 몰랐어요. 자, 우측 옆구리 신경 써야 돼요. 닿을 것 같으면 핸들 살짝 풀어야 되는 거예요. 닿을 것 같으면. 오케이. 여러분들 이런 게 진짜 무서워하잖아요. 그죠? 이런 데서 사람 나올 수 있으니까 신경 쓰고. 여기 주차장이 있다는데 여기로 들어가 볼까?
약 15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시속 30km로 서행 운전하세요.
주차 타워가 있대요. 한번 가보자. 저도 몰라요. 갔다가 다시 나와야 될 수도 있고 아니라 그러면. 근데 주차가 가능한가? 안 되나? 조금만 더 앞으로 가볼까? 내려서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내려서. 여기다 주차를 해도 된다고 하는데 성심당 주차장이 별도로 있나 봐요. 제 일행이 뒤로 가네. 그럼 나도 그냥 뒤로 갈래요. 여러분들 후진 어렵죠? 자, 후진해서 나가보자. 저 친구가 저걸 잘 뚫고 나갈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비상 깜빡이 켜고 천천히 나가는 거예요. 천천히. 보행자 신경 쓰고. 차 한 대 온다. 또 온다. 천천히.
오케이. 보행자 신경 쓰고 핸들 오른쪽으로 후. 비상 깜빡이 끄고 전진. 어디로 가야 되니? 동생이 다른 데 성심당 주차장이 있다 그러네요. 일단 그래서 그쪽으로 가보려고요. 직진하는 거 맞지? 오! 양보해 주신대. 감사합니다. 어디로 가야 되나? 여러분들 이런 데서 운전하면 차폭감 익히기에 최고입니다. 최고. 어이?
형, 정오 주차장 오면 돼요.
어?
정오 주차장.
너 내 앞에 있니?
아니요, 나 지금 주차장 안에 들어왔는데?
아, 그래? 그냥 계속 직진하면 돼?
쭉 직진하고 오다가 그 빠져나가가지고 그 좌회전 한번 하면 정오 주차장 바로 보여요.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렇대요. 여기서 좌회전이래요. 자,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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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기다리면 내 순서는 오지 않아요. 살짝 살짝 밀면서 가야지 순서가 오는 겁니다. 살짝 살짝. 여기 주차장에, 아, 정오 주차장, 성심당 지정주차장이래요. 여기서 보행자 확인하고 핸들 확. 오케이. 풀어주면서 어디다 주차를 할까? 어디다가 다 왔는데 어디다 주차를 할까? 설마 주차할 데가 없니 여기도? 야, 너는 뭐 비상 깜빡이니? 그래, 빨리 켜줘야지 비상 깜빡이를. 어이, 심연덕군.
네, 형, 그 정오 주차장 주차할 데 없어서 그 주차장 출구로 나오면 그 뭐야 이 주차장 있거든요.
이 주차장이 있다고?
네, 출구로 나오자마자 바로 보면 좌측편에 보면 성심당 지중 주차장 하면서 뭐 하나 더 있어요.
그래? 여기 주차할 데가 있기는 있는데 하면 하는데 그냥 나가?
네. 나는 애매해서 그냥 나왔는데?
B 주차장?
네.
아, 오케이, 알았어.
네.
회차가 가능하네. B 주차장으로. B 주차장은 어디니 그럼? 아, 여긴가?
여긴가 보다. 야, 거칠게 나온다. 그죠? 괜찮아요. 저는 요렇게 천천히 확인하면서 부드럽게. 자, 주차할 데가 어디에 있을까? 위로 올라가야 되나? 위로 한 칸 올라갈까요? 핸들 빠르게 내가 갈 곳 측면으로 확인하고 가속 페달 부드럽게. 아이고, 빵 사러 가는 길 힘들다. 살살 살살 살살. 오케이. 아, 1층에 주차할 데 있었는데 주차할걸. 그죠? 여러분들 성심당 본점, 와, 이거 주차가 복병이네. 어? 주차가 복병이에요. 그거 말곤 괜찮은데 주차가 복병이야. 요거 신경 좀 써야 되겠네요, 여러분들이. 저는 저기다 주차하면 되겠다. 저기다가 아주 좋은 자리가 있어요. 444. 오케이. 여기다가 주차를 할 거예요. 핸들을 오른쪽으로 후. 그런 다음 후진을 놓고 왼쪽으로 후. 천천히 천천히 적당히 들어갔다가 다시 전진 놓고 살짝만 앞으로, 그리고 다시 후진 놓고 왼쪽으로. 오케이, 좋습니다. 자, 수평, 핸들 똑바로, 후진 쭉, 뒷타이어가 살짝 닿을 때까지 살짝만 살짝만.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성심당에 잠깐 들렀다가 갈게요.